<clears throat> 제가 지난 영상에서는 요리하는 도라이 요돌님이 우승할 것 같다 말씀을 드렸지만 개같이 빗나갔고요. <laughs> 요돌님이 근데 선전하셨죠. 근데 저는 마지막 이제 뒤에까지 다 보고 드리는 말씀인데 어 저는 요돌님 팬이 됐습니다. 굉장히 매력적이시고 뒤로 갈수록 요돌님의 매력이 더 드러나는 것 같다. 굉장히 귀여우시고 제가 죽기 전에 흑백요리사에 나오신 요리사분들의 요리 중에 하나를 먹어야 한다면 저는 언젠가는 요리하는 도라이님의 식당에 가서 요돌님의 음식을 한번 먹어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 정도로 굉장히 저는 매력에 푹 빠졌고 인간미가 있으시더라고요. 최종적으로는 나폴리 마피아님이 우승을 하셨는데 그 두부 요리 요리지옥부터 시작을 했잖아요. 거기서 나오더라고. 거기서 뭔가 이 에드워드 리님의 진가가 나오시더라고요. 이제 무한 두부 요리를 보면서 어 에드워드 리님이 대단하시구나 진짜 그 생각을 했고, 트리플스타님도 어 진짜 대단하다 그런 생각을 했어요. 거기 나오신 분들이 물론 다 대단하신 분들이지만 그 마지막까지 치열하게 계속해서 이제 한 명 남을 때까지 하는데 이 느낌이 거기서 약간 이분들의 내공이 느껴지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약간 리스펙하게 되는 그 모습이었던 것 같아요. 무한이라는 말이 요즘에 <laughs> 제가 최근에 또 그 래퍼블릭을 봤는데 거기서도 무한 사이퍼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무한이라는 게 참 사람을 피말리게 하는 것 같아. 뭔가 끝이 없는, 그러니까 언제 끝날지 모른다는 그 어떤 압박감이 있거든. 아, 그래가지고 무한 요리 대결을 보면서 누가 탈락하고 누가 올라갔건 누가 살아남았건 간에 이 요리사분들에 대한 어떤 리스펙을 다시 한번 하게 됐다. 그리고 이제 결승 구도를 보는데 아, 에드워드 리님하고 이제 나폴리 마피아님이 붙었잖아요. 아, 구도가 되게 재밌었어요. 저는 뭐가 재밌냐면 어쨌든 우리 입장에서는 거기 나오신 요리사분들 물론 다 대단하지만 저 같은 요알못이 보기에는 에드워드 리님이 뭔가 클래식한 느낌이고 나폴리 마피아님이 되게 힙한 느낌이잖아요. 사실 풍기는 느낌만 봤을 때는. 근데 요리가 완전 반대인 거야. 한 명이 오히려 되게 클래식하고, 그러니까 힙할 것 같은 트렌디할 것 같은 나폴리 마피아가 오히려 클래식, 뭐 그게 요리사가 클리, 클래식한지 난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거기 반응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클래식하고, 그리고 뭔가 전통적이고 굉장히 보수적일 것 같은 에드워드 리님이 굉장히 파격적인 요리를 하는 거야. 그래서 와, 이거 재밌다. 그 떡볶이 먹어보고 싶더라. 아까 에드워드 리님 요리를 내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잖아요. 그 비빔밥이 먹고 싶었다고, 에드워드 리님의 비빔밥이. 아 근데 그 떡볶이가 궁금한 거야. 아까 사람을 좀 궁금하게 하더라고. 그러니까 세상에 없는 요리를 자꾸 내놓으니까 아씨 이걸로 이 맛이 이 예상 상상이 안 가니까 궁금하더라고. 그리고 에드워드 리님 그때도 내가 얘기했지만 에드워드 리님 요리를 내가 먹어볼 일이 없잖아. 일단 한국에 안 계시고 또 미국 가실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걸 먹어볼 일이 없으니까. 그리고 그 메뉴를 또 안 할 거 아니야. 그게 주 메뉴도 아닐 거고. 물론 나폴리 마피아님 음식도 당연히 뭐 먹을 기회는 없겠지만 흥미로웠다. 그리고 결국에 나폴리 마피아님 우승하셨고 우승자를 결정하는 건 만장일치였기 때문에 그 결과에 대해서는 얘기 나올 게 없다. 두 분 다 나폴리 마피아님 손을 들었기 때문에 나폴리 마피아님 당연히 우승자 자격이 있고, 그리고 뭐 마, 나폴리 마피아님이 뭐 팀에 묻어서 올라가거나 팀전에서 그런 것도 아니고 사실 계속 패자부활전 살아서 올라오시고, 그리고 한 번도 뭔가 이 맛에 대해서 꽃 말고는 처음에 이제 그 안성재 셰프님이 꽃에 대해서 약간 그 이의를 제기한 거 말고는 거의 흠잡을 데 없이 계속해서 좋은 평가를 받아왔기 때문에 우승자로서는 당연히 리스펙 해야 되고, 그리고 그걸 떠나서 거기 <laughs> 올라가신 분들 다 진짜 대단한 것 같다. 아, 당연히 에드워드리님은 뭐 말할 것도 없고 참여하신 모든 분들이 진짜 대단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이제 결국 우승자 가려지고 마지막에 에필로그 형식으로 이제 참여하신 분들의 요리에 대한 어떤 본인들의 진심을 담은 메시지가 나올 때도 어, 너무 좋았어요. 이 프로그램을 보면서 사실 음식에 대해서는 제가 굉장히 보수적이거든요. 한식 위주로 먹고 태국 여행 가서도 한식당만 가고 삼겹살 먹고 햄버거만 먹고 외국 가도 한식당 찾아다니고 그런 사람인데, 이 흑백 요리사를 보면서 아, 꼭 파인 다이닝이 아니더라도 어, 이런 다양한 요리를 한번 먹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실제로 저는 와이프를 만나기 전까지 이십 대까지 파스타라는 걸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 저는 굉장히 보-, 음식에 대해서는 보수적이기 때문에 파스타를 먹느니 칼국수를 먹는다, 약간 저는 이런 주의거든요. 파스타도 와이프를 만나서 다 커서 성인 돼서 와이프가 파스타를 좋아해서 파스타 식당 가서 파스타를 먹은 게 처음이에요. 토마토 파스타, 봉골레 뭐, 뭐 이런, 뭐 이런 거. 파스타도 크림 파스타는 절대 안 먹고, 아직도 파스타는 저는 토마토 파스타나 해물 파스타 이런 거만 먹거든요. 그 정도로 제가 보수적인데 이 흑백 요리사를 보면서 아, 진짜 한번 먹어보고 싶다 저런 음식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좋았습니다. 최근에 봤던 예능 프로그램 중에 가장 제가 흥미롭게 봤던 예능 중에 하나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고, 이 요리사분들의 어떤 요리를 대하는 태도가, attitude가 다르긴 하구나. 그리고 제가 뭐 이번, 이번에 흑백요리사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어떤 그 정보들이 있잖아. 막 정보가 쏟아지잖아. 요리에 대한 파인 다이닝 뭐 이런 것도 그렇고, 셰프들의 식당에 대한 정보, 저도 뭐 주워 들은 걸로 봐서는 이분들이 단순히 이제 돈을 벌기 위해서 요리를 하는 건 아니구나. 오히려 그런 걸 유지하기 위해서, 요리를 하기 위해서 다른 걸로 돈을 번다. 요 얘기를 들었을 때, 아, 진짜 요리를 좋아하지 않으면 저 정도 수준까지 올라갈 수 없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진짜 이건 단순히 돈벌이 수단으로 요리를 생각했으면 거기 나오는 분들의 어떤 그런 마인드나 그런 실력이 나올 수가 없다. 덕업일치가 된 거지. 좋아도 하지만 물론 뭐 돈을 벌기 위한 수단일 수도 있고, 그리고 처음에는 돈을 벌기 위해서 시작을 했지만 결국 거기서 더 이제 더 잘하기 위해서 실력을 다 키우시고, 그러니까 실력이라, 아, 저는 사실 너무 놀랬어요. 이렇게까지 요리가 디테일할 줄 몰랐어. 물론 저도 뭐 한식, 한식 대첩 이런 것도 좀 보고 그랬지만 내가 생각하는 거 이상으로 굉장히 이게 디테일하고 엄청난 프라이드가 생길 수밖에 없는 직업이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저의 어떤 요리에 대한 인식을 완전히 바꿔준 프로그램이다. 총평을 하자면 좋았던 점, 저의 어떤 요리에 대한 생각을 완전히 인식을 바꿔줬다 라는 것. 그리고 내가 생각하지 못한 요리들이 세상에 정말 많구나, 그런 생각도 들었고요. 이런 어떤 서바이벌 형식을 통해서 물론 승패에 따라서 사실 이런 서바이벌 특 뭐냐면 항상 잡음이 있습니다. 항상 잡음이 있는데 흑백요리사 정도면 정말 잡음 없이 굉장히 긍정적인 효과를 일으키면서 프로그램이 잘 마무리된 것 같다. 특히 출연자에 대한 굉장히 부정적인 여론이 많아요. 뭔지 아시죠? 기존 서바이벌들은 뭔가 이렇게 <laughs> 승패가 갈리거나 뭔가 이 방식에 있어서 참가자들에 대한 부정적인 여론 혹은 비난 이런 것들이 굉장히 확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심사위원도 마찬가지고. 근데 이 정도면 물론 없는 건 아니지만 저는 근데 있는 것도 억까라고 생각하고요. 그 뭐 찾아가서 막 욕하고 막 그런 것도 저는 그거는 그분들이 이상하다고 생각을 하고, 이 정도면 출연자분들에 대한 리스펙이 생겼으면 생겼지 부정적인 어떤 인식은 전혀 없는 굉장히 깔끔하게 잘 끝낸 프로그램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제가 말씀하는 게 뭔지 아실 것 같아요. 예를 들면 뭐 했는데 누가 이겼는데 와 네가 이겼어야 되는 게 말이 되냐 막 이런 식의 인신공격이라든지, 뭐 팀전에서 막 그 편집된 걸 보고 가서 왜 그랬냐 뭐 인성 터졌다 막 이렇게 공격하는 것들. 저는 근데 이 프로그램 보고 나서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이상하다고 생각해요. 저는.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긍정적인 요소들을 많이 남긴 채 마무리된 서바이벌이라고 생각하고, 심사는 우리가 감히 이제 말할 수 없는 정말 뭐 이미 검증된 두 분이시기 때문에, 심지어 마지막은 만장일치로 갔기 때문에 결과에 대한 수긍 역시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뒤로 가서는 결국 물론 우승자가 중요하지만 결국 우승자만 남는 프로그램도 아니잖아. 이 프로그램이 제가 보기에는 밑에부터 시작해서 중간중간 다 떠오르는 인물들이 있잖아요. 활약하는. 그래서 굉장히 긍정적인 효과를 많이 남긴 그런 프로그램인 것 같다. 그리고 이 프로그램, 프로그램으로 인해서 물론 뭐 일시적일 것 같아요. 일시적이겠지만 어쨌든 다시 한번 뭔가 요리, 셰프에 대한 어떤 예전에 붐이 일, 일었던 것처럼 그것보다 더 큰 어떤 관심이나 그런 것들이 올라가지 않을까. 제가 지금 이렇게 굉장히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것처럼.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작진분들도 엄청 신경을 많이 쓰신 것 같고, 당연히 긍정적인 부분이 있으면 좀 아쉬운 점이 있겠죠. 아쉬운 점을 좀 말씀을 드리면 이 십이 부작을 전체적으로 훑어봤을 때 몰입도가 느슨해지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어요. 이거는 이제 당연히 이 제작진분도 이런 프로그램을 처음 제작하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할지 고민이 되게 많이 됐던 것 같은데 밸런스가 살짝 아쉽다. 예를 들면 초반에 일 대일 대결, 흑과 백이 일 대일 대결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일 대일의 몰입도가 있어. 확실히 일 대일의 몰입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 이제 팀전으로 갔을 때는 몰입도가 살짝 내려가는 부분도 있고, 그리고 아까 말씀해 주셨다시피 소위 말하는 이제 방출 <laughs> 룰에 따라서 사람들이 보기에 이 프로그램에 기대했던 부분과 약간 어긋나는 부분들이 있어서 약간의 잡음이 있었고, 거기서 우리가 리스펙했던 요리사분들이 억까를 당한 것 같은 느낌, 존중이 없는 듯한 느낌을 받으면서 탈락을 하게 되는 그런 부분들은 확실히 개선을 좀 해야 되고, 왜냐면 우리는 순수한 정말 요리 대결을 보고 싶은 거니까. 그리고 리듬이, 그러니까 아까 말한 제가 말한 이 밸런스가 좀 안 맞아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물론 너무 재밌는 요리 서바이벌이었지만 밸런스가 안 맞는다는 게 뭐냐면 뒤에 뭔가 후다닥 끝난 느낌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느꼈어요. 뭔가 일 대일 대결의 그 몰입도까지 좋았다가 뒤에 팀전에서 갑자기 우수수 탈락? 우수수 탈락하더니 여덟 명이 남았어. 근데 여덟 명도 갑자기 여덟 명에서 무한요리 대결 그러더니 또 우수수 탈락. 그러더니 일 대일 약간 이런 느낌이야. 약간 저는 그래서 한 여덟 명 정도 남았을 때, 여덟 명 정도 남았을 때는 그때는 정말 그 결승에서 한 것처럼 결승 방식을 그 여덟 명 정도의 어떤 토너먼트 방식으로 하는 게 낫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뒤에가 좀 몰입이 확 돼야 되는데 뒤에가 뭔가 후다닥 끝난 느낌이야. 그래가지고 조금 그 부분이 좀 아쉬웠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서 오히려 뒷부분 결승의 그 심사평 있죠. 디테일한 심사평을 나는 그 아랫단계에서 다른 어떤 요리사분들에게 좀 듣고 싶고, 그리고 그분들이 한 여덟 명 남았을 때는 그분들의 어떤 혼신을 다한 요리도 좀 보고 싶은데, 두부 요리도 잘 보시면 한 명 한 명 조명을 하긴 하지만 솔직히 디테일하게 잡진 않거든. 이게 십이 하다 보니까 이제 결승까지 하나 남았잖아. 그러니까 이게 뭔가 후다닥 지나간 느낌이고, 심사평도 다섯 명, 뭐 네 명 이렇게 한 명씩 줄이다 보니까 뭔가 조금 좀 더 말해줄 것 같은데 그런 좀 아쉬움이 남아서, 그래서 저는 그 후반부 한 여덟 명 정도 남았을 때는 그때부터 오히려 좀 디테일하게 확 들어갔으면 훨씬 좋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앞에 부분에 힘을 준 건 너무 좋았고, 팀전에서 이렇게 하고 뭔가 우수수 떨어지는 느낌이 뭐 이렇게 휩쓸려서 떨어지는 느낌이 들어서 거기서 좀 아쉬웠고, 그 다음에 결승에 먼저 한 명 올라가서 나머지에서 또 한 명 뽑는 그 방식도 저는 아쉬웠던 것 같아요. 인생 요리였나요? 인생 요리에서 최, 점수제로 해가지고 한 명을 뽑았잖아요. 아, 물론 제가 나폴리 마피아님 올라갔다고 해서 지금 그분을 억까하는 게 아니라 그냥 방식 자체가 뭔가 그냥 무난하게 한 여덟 명에서 그냥 토너먼트로 가서 만장일치 토너먼트로 했으면 어땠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왜냐면 이게 뭔가 개개인 요리의 디테일을 보여주는 게 생각해보면 결승 그리고 초반에 흑백 일 대일 대결 이거 말고는 사실 뭔가 개개인이 딱 조명받으면서 디테일하게 심사평도 좀 나오고 이런 게 사실 없긴 해. 난 좀 아쉬웠어 그게. 그래서 그런 밸런스를 조금만 잡았다면 어땠을까? 그러니까 뭔가 어떤 화에서는 우리가 몰입해서 보다가 어떤 화에서는 그냥 후다닥 뭔가 우두두 이렇게 뭘 확 그냥 이런 느낌이라서 그런 부분의 밸런스는 조금 아쉬웠다. 제 개인적인 평가에 또 뭐 모르겠어. 그렇게 하면 또 뭐 진부하다 이렇게 나올 수도 있는데 뭐 어때? 그냥 우리는 그분들의 요리를 보고 싶고 디테일한 걸 좀 느끼고 싶은 거니까. 음. 아 글쎄요. 다른 사람이 먹어보는 거는 저는 좀 반대. 다른 사람이 먹어보면 다른 평가를 할 거 아니야. 그럼 심사위원들의 어떤 위상이 떨어지지 않을까요? 다른 사람이 먹어보고 어? 난 이게 더 좋은데 막 이랬어. 그럼 갑자기 뭔가 뭐야 심사위원들 뭐 이렇게 될 수 있는 거잖아. 저는 그래서 그건 조금 그냥 심사위원들이 먹고 판단 끝. 이게 저는 오히려 뒷말 없잖아. 그래서 저는 그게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분들이 무슨 어디 도떼기 시장에서 온 분들도 아니고 쓰리스타, 한 분은 쓰리스타에 모두가 인정하는 셰프고 한 분은 뭐 맛에 대해서는 데이터가 엄청나신 백종원 선생님인데 승빠님 요리 어땠냐고요? 안 먹어봤는데 어떻게 알아요? 아! 승빠 요리 그거 말하는 거구나. 승빠 서바이벌 나가기 전에 나한테 먹여봤던 거 그거 말하는 거 아니에요? 승빠가 뭐 서바이벌 나간다고 얘긴 들었는데 자기가 이거 거기서 나갈 거라고 나한테 먹어보라고 했어. 그때 들기름 아이스크림은 아니었고 뭔지 모르겠어. 뭔지 몰라. 먹어봤는데 내 입맛이 아니라고 했다고? 어, 그랬던 것 같아요. 저는 제가 곰곰이 생각해봤어요. 그러니까 저는 뭘 싫어하나, 내가 맛보다는 식감을 되게 신경 쓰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물컹물컹하고 되게 싫어하는 걸 보니까 나는 식감을 좀, 내 입맛이 아니라고 했던 건 뭐냐면 여러분들 이거 진짜 오해하지 말고 들으세요. 이렇게 하는 건 줄 알고 내가 이거 지금 여기 나갈 건데 이런 프로그램이고 제가 이겁니다. 이런 방식이고 너무 중요합니다. 형님 한번 드셔보세요. 이렇게 했으면 나도 신중하게 막 여러 가지 막 좀 신중하게 먹었을 텐데 그냥 제가 서바이벌 나가는데 이거 해볼라 준비하는데 한번 드셔보실래요? 이러는 거야. 아, 그러니까 그냥 뭐, 아 그래? 이러고 먹은 거야. 그냥 펴, 그냥 뭐 가볍게 아무 생각 없이. 아니 내가 흑백요리사 이렇게 해가지고 뭐 여기는 이렇게 해서 뭐 당락이 결정되고 이런 거 아니고 그냥 어 그냥 뭐 아 그래? 그 중에 뭐 요리 중에 하나인가 보다. 뭐 되게 중요하지 않은 것처럼 얘기했어. 그냥 준, 이런 요리 준비하고 있다. 뭐 이런 느낌이었어. 그러니까 마치 여러 가지 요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 하지만 완성된 건 아니고 앞으로 더 디벨롭 할 거다. 뭐 이 정도 느낌이었어. 내 뉘앙스는. 내가 알기론 그리고 내가 먹어본 거랑 거기서 실제 요리한 거랑 좀 다를 거야. 아 근데 여러분들 요리에 음식의 정답이 어디 있습니까? 내가 별로면 나도 뭐 별론 거지 뭐. 아무리 나한테 소고기 마, 어, 레어가 맛있다고 해도 나는 레어 절대 안 먹거든요. 저는 소고기 핏물 떠, 뚝뚝 떨어지는 거 절대 안 먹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너무 재밌었고요. 흑백요리사가 저는 제가 보기엔 시즌을 할지 안 할지 모르겠는데 할 것 같아.
이거를 그냥 이렇게 둘 리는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글로벌적으로도 엄청나게 히트를 하고 있기 때문에. 다행인 것은 너무 흥행을 했고 시청자들의 반응도 너무 뜨겁고 여기 나오신 분들에 대한 관심도도 엄청나게 올라갔기 때문에 이거는 아마 다음 시즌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넷플릭스의 장점이죠. 이게 글로벌하게 어쨌든 방영이 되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우리나라 요리에 대한 관심도 좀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그리고 예를 들면 오징어 게임은 오징어 게임이 나왔는데 히트를 했어. 그럼 투가 나오려면 다시 각본을 써야 되잖아. 원가 좀 이어지게 쓰고 여러 가지 해야 되잖아. 물론 이것도 뭐 그렇게 하긴 하지만 근데 어쨌든 이거는 그 게임의 룰만 좀 적당히 이렇게 하면은 그래도 드라마나 뭐 이런 거보다는 좀 더 일찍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조금 더 우리가 기대하는 것보다 빠르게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오징어 게임처럼 이렇게 오래 걸리진 않고 그것보다 조금 더 빠르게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왜냐면은 지금 원에서 나왔던 사람들이 또 나오고 뭐 새로운 인물들도 나오고 이러면서 뭔가 좀 이제 스토리 라인이 시즌제로 이어지면서 스토리가 쫙쫙쫙 써지면은 훨씬 더 재밌을 것 같다. 심사위원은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뭐 나중에 갑자기 안성재 셰프가 나올 수도 있는 거잖아. 자기가 백수저로. <laughs> 근데 백수저가 잃을 거 많다고 생각했거든 나도 처음에. 근데 막상 나오니까 반응을 보면 떨어져도 사람들이 크게 그거에 대해서 이분이 뭐 못했다라고 생각하지 않아. 지금 느낌이 다들 그냥 저짤사나 아니면 아 저쪽이 더 뭐 했나 보다 이런 느낌이지, 기존의 어떤 탈락하신 분들에 대한 부정적인 반응은 저는 못 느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보면서 어 저분은 왜 이렇게 뭐 아유 백색 요리사라는데 왜 저-, 뭐 이렇게는 안 느꼈어. 솔직히. 여러분 다 그렇지 않나요? 어 그냥 그런 느낌이고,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흑백 요리사지만 그 흑수저로 <laughs> 나오신 분들도 사실 뭐 엄청난 셰프분들이라고 해요, 업계에서는. 그래서 뭐 그래 여기는 떨어진다고 해서, 그러니까 제가 초반에 말한 이 참가자에 대한 부정적인 반응이 다른 서바이벌에 비해서 거의 없어요. 제가 느끼기에는 거의 없어요. 떨어져도 그 사람을 뭐 공격하거나 그러진 않아. 그게 난 너무 좋더라고. 지금은 아마 요돌님의 음식을 먹기 힘들겠죠? 예약도 더 꽉 차 있겠고. 그래서 요게 조금 여파가 줄어들면 요돌님 한번 음식 제가 꼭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귀엽다고? 아니 귀엽잖아. 아니 방송가도 귀엽잖아. 그리고 약간 그런 분들이 또 여린 면이 있어요. 난 그 요돌 떨어지고 마지막에 어머님 얘기하면서 울 때 진짜 울컥했어요. 여기서 보고 있는데 사무실에서 봤거든 오늘. 아, 이 직전에 바로 봤다고 했잖아요. 시간이 없어서 못 보고 있다가 아 울컥했어요. 게스트로 섭외하자고요? 바쁘시잖아 그분. 여기 멀어. 그리고 뭐 바쁜데 섭외를 해. 아무튼 제가 앞으로 그러면은 새로운 요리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다만 굴은 안 먹습니다. 그건 먹어봤어. 먹어봤는데 내 스타일 아니에요. 굴은 안 먹습니다. 다른 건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뭐 양식이 아니더라도 비싼 음식도 한번 와이프가 가고 싶어 하니까 꼭 뭐 흑백요리사 나온 음식점 아니더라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악플은 자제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